소노는 저 지역까지 공을 들여보내지 않는 게 중요하겠어요.
네, 올라가야죠.
자, 열렸습니다. 김진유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김민욱 득점.
아,
자, 동료를 찾습니다. 한호빈 shot clock 5초. 다시 김민욱에게 멀리서 딥 쓰리 시도 들어갑니다.
오!
김민욱의 석점. 자, top의 이정현, 박종화 바운드 패스 김강선. 자, 짚고 들어왔습니다. 다시 김민욱. Post up 시도 훅슛 떨어집니다.
좋아요.
김민욱. 자, 앞서서 김민욱 선수의 훅슛. 자, 이원석을 상대로 가뿐하게 득점 만들었습니다.
네.
서머스, 오.
오. <laughs>
자, 다시 주워들었습니다. 서머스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공격 리바운드 김민욱 득점.
자, 이번에도 김민욱 선수네요.
네, 삼성 이정현의 석점 2점 차. 크로스오버 handoff 김민욱 catch and shoot 들어갑니다.
오!
3포인트.
거의 지금 슈터의 움직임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스크린을 이용해야 돼요.
신동혁의 수비. 서머스에게 서머스, 자, fadeaway 짧았습니다.
아, 무리예요.
자, 공격 리바운드 김민욱 골밑 득점.
잘 잡았고요.
자, 나와주는 백지웅
네, 손흥민 키리의 pick and roll 이후에 다시 pick.
스크린 받고, 자, 45도 김민욱 날려보냈습니다. one dribble 이후에 석점 정확합니다.
오!